왜 여성에 대한 그 여성들이 이제 유리천장에 막혀서 고위직에 지금 진출하지 못하는 것이 큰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성 문제를 좀 이런 시각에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소위 좀 엘리트 여성들이 여성 일 호 뭐 이런 식으로 좀 진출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컨대 뭐 어, 특별한 분야에 어, 그 예컨대 이제 민간 은행에서 그 여성 씨이오가 나온다고 하면 여성 일 호 뭐 이래갖고 굉장히 각광을 받죠. 그런데 유는 그것이 다 끊어진다는 거예요. 일 호에서 끝나고 그분만 스타가 되고 거기서 끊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 아주 극소수의 여성 엘리트 또는 여성 정치 엘리트들은 굉장히 주목을 받지만 물론 그것이 주는 사회적인 함의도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것이 여성들의 보편적인 삶에 얼마나 변화를 가져왔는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양성평등이 이제 국가 경쟁력의 기반이다라는 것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공인된 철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한 그 일가정 양립이 안 되면 우리나라가 이 저출산 국가에서 도저히 탈피할 수가 없다는 것도 이미 상당히 공감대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한 여성 개개인이 갖는다. 그러면 그것은 그냥 철학에 지나지 않아요. 그렇죠. 나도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또 어떠한 그, 어, 정치인 또 어떠한 그 기업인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한 사람만 가지면 그냥 철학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소위 마르크스가 얘기할 적에 그 존재가 의식을 결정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성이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불평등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 불평등한 위치에 있으니까 당연히 그러한 그 존재에서 의식을 가질 수 있어요. 어떤 의식을 갖냐면 이런 불평등을 반드시 해소해서 양성평등 사회 또는 양성평등 국가로 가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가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철학이 그 다음 단계로 가려면요, 세력화가 돼야지 돼요. 네. 근데 세력화가 되려면 적어도 부분 부분별로 삼십 퍼센트는 들어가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정치 세력화라는 말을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세력화라는 말이 영어로 하면 influence라고 하거든요. influence라는 것이 이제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결국 삼십 퍼센트의 세력화가 돼야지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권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공공기관 같은데 뭐 일 호 여성 또는 뭐 한두 명 스타들이 들어가서는 절대로 세력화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렇게 되면 기업의 조직 문화라든가 정치 문화를 도저히 바꿀 수가 없죠.
음, 음, 음,
그냥 늘 맥이 끊기는 스타 여성 인재만 키우고 그리고 또 끝나고, 그러니까 매번 스타 여성들만 그 언론에 보도되고 그것이 일반적으로 보편적인 여성의 삶에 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그 좀 경향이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네, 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정치권에서의 그 여성의 쿼터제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그 우리가 이제 그 소위 말해서 비례대표는 지금 홀짝제에서 절반을 어, 홀수는 여성, 짝수는 남성 이렇게 주고 있죠.
그렇죠. 예, 네.
그나마 그 정치권의 그 정도의 쿼터제를 통해서라도 지금 현재 그래도 여성 국회의원의 그 비율이 좀 높아져 갔죠.
정착이 됐어요. 예. 음,
재미있는 거 제가 이 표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이, 이 표를 보시면 이쪽이 제가 나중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노란, 노란데, 노란 데는 굉장히 그 북유럽과 그, 네, 뭐 이쪽이죠.
북유럽과 유럽 쪽, 남미, 아, 호주, 예, 호주, 저쪽 서유럽, 예, 예, 미국.
북유럽, 호주, 뭐 미국, 뭐, 네, 이쪽이죠. 이 노란 쪽은 그 여성이 쿼터제를 통해서 들어가서 여성의 정치인 진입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인데, 이런 나라는 노란색에서 보시듯이 굉장히 청렴도가 높은 어, 순위의 국가들로 꼽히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성 정치인의 숫자와 국가 청렴도하고 굉장히 밀접하다는 것이 이 그래프에 아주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의 그 부패 지수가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런 부패의 그 청렴도가 어, 전 세계에서 굉장히 낮은 수치를 갖고 있고, 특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하위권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그 여성의 그 정치인 숫자하고 굉장히 밀접합니다.
음, 음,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그 여성 쿼터제를 통해서 이제 비례대표의 절반씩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여성 국회의원의, 여성 국회의원의 비율이 십오 점 칠 퍼센트예요.
음, 음, 십오, 그쵸.
십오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은 그 지역구에서 굉장히 그 여성 국회의원들의 수가 낮고, 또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지역구에서 그 당선되는 여성의 숫자가 굉장히 낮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나라가 이제 경제 지표를 보면 대부분의 경제 지표에서 우리나라가 어, 무역 교역량이라든가 등등해서 대개 십 위권 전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성 국회의원의 비율이 전 세계에서 구십일 위.
음, 음.
근데 대부분에 보면은 여성 정치인의 숫자와 그 나라의 경제 지표하고 경제 순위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가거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는 것은 여전히 이제 현실 정치에서 비례대표의 그런 제도를 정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 지역구에서 여성이 굉장히 잘 붙지를 못하기 때문인데, 이것을 굉장히 오해를 해요.
근데 엄청난 차이, 갭이 있는 거죠.
어떤 식의 오해를 하면 여자들은 어, 지역구 공천 줘봤자 떨어진다. 그래서 줄 수가 없다.
음, 음,
그래서 그때까지 여성들이 어, 경쟁력을 갖춰라.
음,
그래서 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그런데 이것이 엄청난 편견이라는 거예요.
음,
예를 들자면 이번 육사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그 한국 여성단체 협의회에서 그 선거 결과를 분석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랬더니 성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두 양대 정당에서 공천을 받은 여성들은 다 합격했다는 거예요. 당선됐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러니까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양당제가 굉장히 정착되어 있는 국가 아닙니까? 즉 지금 같으면 새누리당과 민주당에서 공천을 주면 당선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거대 정당에서.
음,
일예로 지금 뭐 강남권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전략공천하지 않습니까?
음,
다 당선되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어, 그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볼 적에 양대 정당이 뜻만 갖고 여성을 절반을 과감하게 공천을 준다면 여성이 현실 정치에서, 즉 그 지역구에서 절대로 불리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그것은 전략 공천이 상당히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의 여성의 그 갖고 있는 자원이라든가 역량으로 봐서는 우리나라의 정치 환경에서는 경선에서 붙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잘 아시다시피 이제 경선이라는 것이 다 표동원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결국 조직동원인데 이 조직동원에서는 그 일, 어, 인간관계라든가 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개입될 수뿐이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그 정말 양당의 정치 지도자들이 지역구에 과감하게 저는 오십 퍼센트 공천을 한다면 선거에 절대로 불리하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것을 비단 뭐 예컨대 이제 여당에서는 어 강남과 어 소위 말해서 경북, 경상도권이 유리하다. 그래서 이쪽에만 준다.
음,
또는 그 야당에서는 호남 쪽이 유리하다. 수도권에서 유리하다 해서 그쪽만 준다. 이런 것이 아니라 과감하게 전 지역구에서 경쟁력이 있는 여성을 공천을 주는 것이 결국 국가 경쟁력에도 도움이 되고 국가 청렴도 완성에도 상당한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경제 분야가 이제 제이의 여성 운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 우리가 이제 유효한 변화를 얻기 위한 critical mass point를 삼십 퍼센트라고 잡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삼십 퍼센트.
아,
그것이 이것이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화되지 않고 여성 일 호만 들어가서는 그 임계치에 도달하지 못하면 유리천장을 절대로 깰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삼십 퍼센트는 비단 정치권 말고 그 기업의 여성 임원들한테까지도 적용이 돼야지만 기업의 환경이 바뀌고 기업이 국제사회에서 보다 이제 경쟁력 있는 체제로 갈 수 있다.
음, 음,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천육 년, 이천육 년도에 노르웨이에서 그 핑크 쿼터제라는
음, 음,
것을 도입을 했습니다. 이 핑크 쿼터제라는 것은 공기업하고 상장기업에서 사십 퍼센트의 여성 임원 쿼터제를 강제 할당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천팔 년까지 실시하지 않을 경우에, 그러니까 즉 이 년 동안의 유예 기간을 주고 이천팔 년도까지 그것을 실시하지 않을 경우에 해당 기업의 해산까지 가능하도록 회사법을 개정을 시켰습니다.
음, 음,
상당히 강제적인 그 법안이죠. 그래서 그 현, 어, 그러고 나서 그러면 노르웨이가 국가 경쟁력이 떨어졌냐? 그러지 않다는 것이 지금 굉장히 많은 국가들의 사례에서 지금 발표가 되고 있고, 특히 노르웨이 국가, 노르웨이의 국가 경쟁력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현재 그 이십이 개국에서 노르웨이의 핑크 쿼터제 도입 이후에 이십이 개 국가에서 그 여성 임원 쿼터제를 채택하고 있고요.
음,
스물네 개 국가에서 회사 정관에, 정관에 그 성별로 다양화하라 라는 조항을 지금 삽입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사실은 이거는 이제 그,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갔었던 그 젠더 네트워크 그 거기에 주준희 박사님한테 제가 배운 거예요.
예, 예, 음, 어,
그랬는데 이제 여성 임원 수를 증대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을 이제 채택을 하고 있는데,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노르웨이형이 대표적인데 그것은 핑크 쿼터제를 통해서 그것을 하지 않을 경우에 그 법제화를 그렇게 핑크 쿼터제를 법제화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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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제적으로 위반 기업을 해산하도록 회사법을 만들었다는 것이 바로 이제 노르웨이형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태리형이 있습니다.
아, 그,
이태리형. 이태리형은 이제 벨기에, 아이슬란드, 이태리, 네덜란드 같은 회사, 국가에서 하는 건데요.
음,
이것을 준수하지 않는 회사, 즉 사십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하는 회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시정할 것인지를 보고를 해야지 되도록 강제화했습니다.
어, 어,
어떻게 우리 회사가 시정하겠다. 그래서 이것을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할 것으로 지금 그 의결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반드시 보고하도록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런 나라들에서도, 어, 굉장히 부담감을 가질 수뿐이 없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이태리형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거든요. 벨기에, 아이슬란드, 이태리, 네덜란드 같은 국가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그것을 삼십 퍼센트까지 한 나라가 필리핀, 케냐, 홍콩, 유에이이 이런 데서는 삼십 퍼센트 쿼터제를 어, 반드시 예, 시행을 하도록 하고, 그것을 시행하지 못할 경우에 그것을, 어, 리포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강제 규정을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동일하게 이태리형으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형을 좀 들고 싶어요. 남미 쪽에서도 지금 여성 인재 활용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국가가 지금 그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공기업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 할당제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공기업이 우리나라 민간 기업에 끼치는 그 영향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선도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도 좀 오늘 아침에 공공기업 개혁을 위한 그 컨퍼런스에 지금 다녀왔는데요.
음,
만약에 그런 공공기업에서부터 사십 퍼센트 할당을 실시한다면은 이것은 민간 기업에 대한 그 파장이 상당히 클 수뿐이 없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어, 그 호주형인데요. 호주형은 이제 아직, 어, 요런 단계는 아니지만 영국과 스웨덴 같은 데서 지금 민간 부분에서 자발적으로, 어, 쿼터제를 도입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영국 무역산업부 장관은 여성 이사 비율을 이천십 년도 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향하라 라고 이렇게 권고하고 있죠. 네, 이런 것을 우리가 보통 이제 호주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연방을 중심으로 한 나라와 그 스웨덴 같은 나라에서 그 자발적으로 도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그 주식시장에서 상장 요건으로, 어, 그 회사 정관에 성별 다양성 조항을 도입할 것을 요구하는 국가가 이십사 개의 국이나 된다는 거예요.
음,
전 세계에서 스물네 개의 국가가 아이피오 직전에 상장하려면 너네 나라의 그 회사 정관에 그 여성 임원을 반드시 두겠다라는 그 성별 다양성 조항을 도입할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가 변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정말 그 굉장히 지금 미흡한 상황인데요. 이제 미국의 예를 좀 들게요. 미국은 이제 정부 개입이 기업에서 하지 않는 자유시장주의 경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쿼터제를 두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까지 그 여성 임원의 비율을 갖다가 이십 퍼센트까지 달성하라고 목표치를 제공을 하면서 시민사회 중심으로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이공이공 Women on Boards 그 운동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어, 포춘 글로벌에서 뽑은 이백 대 기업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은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거기에는 이천사 년 십 점 사 퍼센트의 여성 임원 비율을 이천십사 년도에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증가키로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 목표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세계적으로 세계에서 이백 대 기업이 이렇게 지금 여성 임원을 늘리고 있다는 것은 여성 임원이 확대되는 것이 회사에 절대로 불리하지 않다라는 입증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에서 그 여성들의 정치 참여에 대해서 이제 계량화한 수치가 있습니다. 저희는 어, 이천삼 년도에 그 비례대표의 여성 쿼터제 오십 퍼센트 도입함으로 인해서 여성 국회의원 비율이 지금 현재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구십일 위 네, 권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일 위가 르완다, 이 위가 아주 전 세계에서 가장 작다는 안도라, 삼 위가 쿠바, 쿠바, 그 다음에 사 위가 스웨덴이에요. 그 다음에 오 위가 세네갈, 세이셸, 세이셸 군도, 육 위가 세네갈, 칠 위가 핀란드, 팔 위가 남아프리카, 구 위가 니카라과, 십 위가 아이슬란드예요. 그럼 십 위권에서 보시면 스웨덴, 핀란드, 아이슬란드는 이해가 가시죠. 북유럽권에서의 여성 정치 참여를 보장을 하니까 나머지 칠 위가 미국계 국가가 이 아프리카권의 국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여성의 모든 지표에서 굉장히 앞서는 지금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되게 다들 이걸 왜 그렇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떻게 그런 국가에서 이렇게 여성의 정치 참여가 높냐. 그것은 마치 이거 같아요. 저희가 사십오 년도에 국가 독립을 하면서 그 헌법이 제정되면서 그 여성한테 동시에 그 참정권을 줬었던 것처럼 유엔 결의안 일삼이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분쟁 지역에 유엔이 들어갈 때, 그래서 그 국가를 재건하고 그 복구할 때 유엔 결의안 일삼이오를 시행하도록 권고를 반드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이 세계평화와 안보 과정에 반드시 참여하게 해야지 된다 라는 것이 전제인데요. 다섯 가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평화협정 이행을 하면서 첫째, 여성의 정치 참여 보장해라. 두 번째, 여성과 소녀의 인권을 보장해라. 세 번째가 평화 유지 활동에 있어서 성인지적 관점에서 접근해라. 네 번째가 그 갈등이 끝난 이후에도 그 국가 운영 과정에 있어서 성인지적 관점을 유지해라. 다섯 번째가 유엔 사무총장에게 이 같은 과정을 보고하고 동시에 그 안보리 활동에도 그 성인지적 관점을 그 보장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국가들이 유엔이 재건 사업에 들어가면서부터 처음에 의회를 구성을 하고 국가 그 재건위원회를 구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여성을 다 오십 퍼센트를 넣었다는 거예요. 그것의 결과가 지금 현재 르완다가 그 하원에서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상원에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일 위. 그리고 안도라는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할당제. 그래서 오십 퍼센트로 국회의원이 구성이 되고 있고요. 쿠바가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돼서 스웨덴의 사십사 점 칠 퍼센트를 앞서는 이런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정치 쿼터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그 유엔이 그 분쟁 국가에 들어갈 적에 그 국가의 재건에 가장 중요한 인력이 바로 여성 인력이라는 것을 유엔에서 인지하고 그것을 국, 국가의 그 재건 시스템에 강력하게 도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우리가 통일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통일을 하든 간에 북한에 우리가 재건 사업을 시작을 할 적에 유엔 결의안 일삼이오를 반드시 적용을 해야 된다 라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창조경제가 단순히 뭐 아이티, 어, 기업 몇 개 만들어지고 벤처가 만들어지고 뭐 창업 몇 개가, 어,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남자가 여자와 일을 할 수 있고 여자가 남성과 일을 할 수 있고 그런 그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서로의 창의성이 융합할 때 정말 창조 경제가 그 꽃을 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가족 내에서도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 아이가 생기잖아요. 아이가 생기는 것처럼 드라마틱한 창조 경제가 어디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지금 하위권, 거의 최하위권에 지금 그 저출산 국가인데, 이거 남자 여자 만나지 않고 무생으로 아기를 낳을 수 없잖아요.
저출산. 음, 네,
이거가 정말 근본적인 창조경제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런데 아무튼 가정이든 사회이든 정치이든 간에 남녀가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근본적인 구조는 일 가정이 양립할 수 있는 구조여야지 된다는 거예요. 일 가정이 양립해야지 된다.
음,
이렇게 되면 보통 이제 남자들이 굉장히 불이익을 당하고 여자들이 남자 일자리를 뺏는다 이렇게들 오해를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도 노동시간을 좀 줄이고 유럽 국가처럼 삼십오 시간, 주 삼십오 시간 이하로 줄이고, 그리고 남자와 여자도 그 저녁이 있는 삶을 하고 노동시간이 줄어야 지금 우리 포스트 모던 소사이어티에서 그 지금 같은 후기 산업 시대에서 일자리를 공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일자리를 공유하지 못하고 정말 많이 배운 사람들만 일자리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일자리 공유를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양성평등과 일가정 양립, 저녁이 있는 삶, 저출산 고령화 사회, 우리가 이만 불을 넘어서 삼만 불로 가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얽히고 설켜서 우리나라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 한꺼번에 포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죠.
음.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통일시대를 맞이해서 미리 이런 준비를 해야 나중에 그 북한이 통일될 적에도 거기에 제대로 된 사회 시스템을 정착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